동쪽에서 부는 바람 장독기에 숨길까 힘에 들리 숨길까.
선생님께서 많은 작품들을 지금 또 발표를 하셨고 많은 가수를 배출하시고 또 뽑아 오셨을 텐데 우리 김다현 양을 전문가이신 선생님께서 보셨을 때 어떤 마음이 드시나요?
한마디로 우리 다현 양은 40년 넘게 가수들을 이렇게 접해왔거든요. 근데 그동안에 그래도 나름대로 노래를 잘한다, 타고난 가수다, 100년에 하나 나올까 말까 하는 가수야. 네. 그래서 이건 제가 제 이름 석자를 걸어놓고 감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어요. 그래서 앞으로 우리 다현 양은 대한민국의 최고의 소리꾼이 될 것이다. 저는 조금도 의심치 않습니다. 앞으로 잘 지켜봐 주십시오.
되리라. 나는 영원한 당신의 등불이. 구독을 해주신다면 나도 춤을 춥니다. 사랑합니다.